한 소년이 깊고 좁은 우물에 빠졌을 때 소방대원들은 직접 내려갈 수가 없었는데 입구가 겨우 농구공만큼 좁았기 때문이었죠. 카메라를 내렸을 때 아이는 12m 아래에 있었는데 계속 떨어지면 지하수에 빠져 익사할 위험이 있었기에 시간이 매우 촉박했고 구조대는 우물 옆에 새로운 우물을 파서 소방대원이 옆으로 파들어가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아이가 버틸 수 있도록 엄마의 목소리가 들리는 무전기를 내려보냈는데 갑작스러운 폭우와 번개가 쏟아지면서 작업은 중단될 위기에 처했죠. 그 와중에 한 소방대원이 자신이 내려가겠다고 자원했고 30분 제한 조건으로 순식간에 좁은 구멍 속으로 내려갔는데 신호가 끊긴 채 혼자 흙을 파내던 소방대원은 결국 기존 우물벽을 뚫었지만 비 때문에 아이가 더 아래로 미끄러져 반쯤 물에 잠긴 상태였죠. 소방대원이 아이 손을 붙잡는 순간 30분 제한 시간이 끝나버렸는데 그는 줄을 스스로 끊어 우물 바닥까지 떨어지며 구조를 이어갔고 그 사이 급히 내려온 다른 소방대원이 아이를 안고 지상으로 올라갔을 때 아이가 구조되자 사람들은 안도와 환호성을 터뜨렸는데 그 순간 번개가 다시 내려치며 장비가 폭발했고 우물이 무너져 이 소방대원은 흙 속에 갇히고 말았는데 모두가 생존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소방대원은 두 우물을 연결한 통로를 따라 이동하면 우물이 저수지와 이어져 있다는 사실을 떠올렸죠. 산소가 거의 고갈된 상황에서 그는 뇌성마비가 있는 아들과 세상을 떠난 아내를 떠올리며 끝까지 버텼고 결국 몇백 미터 떨어진 저수지 위로 기적처럼 떠올랐는데 동료들이 그의 구조를 논의하고 있던 그때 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죠. 돌아보니 소방대원이 서 있었고 모두가 믿을 수 없는 기적에 눈물을 흘리며 그를 끌어안았는데 기적은 운이 아니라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마음이 만든 결말인 셈이죠.